닌텐도 하면 세계 최고의 소프트웨어 메이커, 최고의 콘솔 게임 메이커라고 알려져 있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새로운 면모가 보이죠. 우선 정량적인 면모를 보면 매출은 소니가 더 높고 그 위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텐센트가 있다던가, 즉 최고의 콘솔 게임 메이커가 최고 매출 기업은 아니란 거죠. 약간 주관적인 관점에서 본 정성적인 면모라면 지원팀, 다무 부분의 역량이 가장 안정적인 기업이라는 것. 상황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매뉴얼을 바탕으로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성향이 강해요. 현재 팰월드와의 소송을 지원하는 지적재산부도 그렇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콘텐츠 기업엔 법무팀이 존재하고, 그래서 팰월드 소송을 언급하면서 법무팀을 언급하는 글, 영상이 참 많지만 사실 닌텐도에는 법무팀이 없지요. 법무팀과 지적재산부의 차이는 이 영상을 참조해주시고요. 여하튼 닌텐도의 지적재산부는 유능하기로 유명한데 이유인즉 닌텐도가 지켜야 할 지적 가치가 많기 때문이겠지요. 이들은 일관적으로 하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번엔 그들이 어떤 가치를 지키려고 하는지 닌텐도가 진행한 일부 소송을 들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동키콩 재판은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의 영화사인 유니버설 시티 스튜디오가 닌텐도를 제소한 사건으로, 닌텐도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미국에 서비스한 아케이드 게임 동키콩이 미국에서 대히트하자 자사의 영화인 킹콩의 상표권을 침해했다면서 합의를 종용한 사건이죠. 합의 내용은 캐릭터의 사용을 중지하고 우리에게 라이센스를 받아라인데, 쉽게 말하면 동키콩은 없애고 자신들의 킹콩을 돈 내고 쓰라는 이야기입니다. 유니버설은 닌텐도만이 아니라 협력업체에게도 합의를 제안했고, 콜레코 등의 업체는 벌벌 떨면서 합의금을 지불해야 했어요. 당연히 닌텐도 내부에서도 합의금을 지불하자는 의견이 나왔지만 사장인 야마우치 히로시 그리고 미국 지사의 사장인 아라카와 미노루는 이에 반대했고, 양사는 결국 소송전에 들어갑니다. 당시 닌텐도의 법률 고문인 하워드 링컨과 존 커비는 이상하게 합의를 종용하는 유니버설을 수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이에 둘은 관련 자료를 열심히 뒤졌고 그 결과 킹콩 저작권의 비밀을 알아냈죠. 원작 소설, 천구백삼십삼 년에 알케이오 픽처스가 개봉한 영화, 천구백칠십육 년에 리메이크한 영화의 판권이 전부 다르다는 사실을 말이죠. 게다가 유니버설은 소설의 판권이 소멸되었으니 판권비를 지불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유로 원작자의 허가 없이 영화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즉 유니버설은 판권이 없기 때문에 닌텐도와 협력업체에게 합의를 종용한 거죠. 이후 닌텐도는 유니버설엔 킹콩의 권리가 없고 여러가지 버전의 킹콩이 있으니 이는 패러디의 범주라고 볼 수 있다면서 반격을 합니다. 닌텐도의 이 주장은 받아들여졌고요. 그리고 당시 판사였던 로버트 스위트는 킹콩과 동킹콩은 혼동할 필요가 없다고 판결을 내려서 다른 소송의 가능성까지 원천 차단되었죠. 이후 유니버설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상고했지만 거기서도 완전 패소, 나중엔 합의금을 뜯어낸 회사들에게 역으로 소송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닌텐도의 마지막 반격이 벌어졌죠. 유니버설은 이 소송에서 승소할 거라 생각하고 이미 동키콩을 베낀 게임을 직접 제작하고 있던 거예요. 천구백팔십육 년 유니버설은 당연하게도 완전 패소, 닌텐도에게만 백육십만 달러 및 소송비용 일체를 배상해야 했죠. 협력업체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재판은 닌텐도에게도 큰 교훈이 되었습니다.
이후 야마우치 사장은 티비 방송 등에서 지적재산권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하는 한편 그때까지는 스페이스 인베이더 등 타사의 게임을 베끼던 닌텐도는 이 시점부터 독자적인 개발 역량을 키우는 데 집중합니다. 또한 회사 내에 지적재산부를 만들도록 지시하는데 이때 이 소송을 진행한 하워드 링컨은 닌텐도 아메리카의 상무가 되어 이후 여러가지 법적 분쟁으로부터 닌텐도를 보호하는 역할을 맡죠. 닌텐도 지적재산부의 전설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문제는 동키콩 소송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던 거예요. 지금이야 천재 게임 디자이너로 전 세계의 명성이 드높은 미야모토 시게루지만 동키콩을 만들 당시에는 게임계에 페인트칠하다가 느닷없이 기획을 하게 된 초짜 중에 초짜였죠. 닌텐도의 별도의 개발팀이 없기도 했기 때문에 동키콩의 실제 개발은 외주 업체인 이케가미 통신기사 이케가미가 진행했어요. 천구백팔십삼 년 이케가미는 닌텐도에게 무단 복제와 저작권 침해 소송을 겁니다. 이유인즉 당시 일본의 상황은 저작권 개념이 극히 희박한 오늘날의 개발도상국과 별 차이가 없었기 때문이죠. 이케가미는 이 게임은 우리가 프로그래밍했으니 우리의 것이란 논리편 겁니다. 즉 의뢰받고 돈 받아서 납품한 물건의 권리를 주장한 것이죠. 하지만 미야모토와 요코이 군페이는 초짜이되 허술하진 않았습니다. 동키콩은 게임의 기획, 디자인, 룰, 사운드는 물론이고 게임의 스테이지 구조까지 세심하게 기획을 했고 이게 닌텐도의 것이란 증거까지 철저히 남겨놨거든요. 하지만 그렇더라도 보통은 완전 승소하기가 어려운데 왜냐하면 이 과정에서 외주 업체를 부당하게 착취하거나 대금 지급을 안 하거나 미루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닌텐도는 경쟁사 압박, 단가 인하 등은 수시로 하지만 줄 돈 갖고 장난치는 회사는 아니라고 하지요. 당연히 돈도 칼같이 지급된지라 흠이 잡힐 데가 없었고 결국 이케가미는 패소할 위기에 처합니다. 하지만 야마우치 사장은 이케가미의 양자 합의를 제안하고 결국 이케가미는 지옥에서 겨우 살아나죠. 야마우치가 완전 승리할 수 있음에도 이케가미를 살려준 이유는 그들이 이뻐서가 아니라 다른 협력사와의 관계, 나아가 닌텐도의 미래를 생각한 포석입니다. 어느 회사가 하청업체를 소송으로 박살낸 회사와 일하고 싶겠어요? 어찌 보면 교도사람다운 배려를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쫌생이 기질이 다분한 이케가미는 소스 코드만은 끝까지 넘기지 않았고 결국 후속작을 낼 때는 롬의 기판을 바탕으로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했다고 하네요. 또한 이케가미는 이후 닌텐도에게 절연당하는데 왜냐하면 이케가미가 동키콩의 소스코드로 콩고 봉고를 만들어서 경쟁사인 세가에 납품했기 때문이죠. 티어링 사가 재판은 이천일 년 닌텐도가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사 틸라노그와 판매사인 엔터브레인을 제소한 사건입니다. 닌텐도의 협력사 중에는 인텔리전스 시스템즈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를 개발하는 퍼스트 파티예요. 당연히 판권은 닌텐도에 있죠. 그런데 이 회사를 설립한 초창기 멤버이자 파이어 엠블렘의 프로듀서, 시리즈를 만든 사실상의 아버지인 카가 쇼조가 갑자기 퇴사를 한 후 틸라노그란 회사를 설립하더니 갑자기 출판과 미디어 사업을 하는 엔터브레인의 투자를 받아 엠블렘 사가란 게임을 출시하게 된 겁니다. 파이어 엠블렘, 엠블렘 사가, 심지어 게임도 너무 비슷했기에 닌텐도는 파이어 엠블렘과 흡사하다는 이유로 저작권법과 부정경쟁방지법 소송을 제기합니다.
판매 금지 및 손해배상을 청구했지요. 결과는 일부 승소인데요. 관점에 따라선 일부 패소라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정경쟁방지법은 승소했지만 저작권법에선 패했거든요. 왜 패했는지는 이 영상에서 설명했고요. 스트리트 파이터를 만든 오카모토 요시키는 자신의 유튜브에서 게임의 저작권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라 거의 인정받지 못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재판의 결과도 이와 마찬가지인데요. 그런데 이 결과는 닌텐도의 의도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닌텐도의 목표는 저작권이 아니라 엔터브레인이었거든요. 당시 업계에는 게임이 발표된 시기를 미뤄볼 때 엔터브레인이 개발자를 빼간 것이란 의혹이 많았습니다. 설립과 발표가 너무 빨랐다는 거죠. 당연히 엠블렘 사가라는 상표를 등록한 것은 투자자인 엔터브레인이므로 엔터브레인이 파이어 엠블렘을 뺏으려 한 것이란 의심을 사는 것도 무리가 아니겠죠. 이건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다른 회사가 이런 식으로 개발자를 데려다가 닌텐도 게임과 비슷한 걸 내면 그때부터 닌텐도의 비즈니스가 흔들릴 테니 그 싹을 근본부터 잘라버린 것이죠. 문제는 이 티어링 사가가 역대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 중에서도 최고 수준인 삼십사만 오천 장을 파는 바람에 목표인 엔터브레인은 사실상 피해를 보지 않았어요. 문제는 카가죠. 틸라노그는 저작권 분쟁에선 완전 승소했습니다만 부정경쟁방지법 패소로 인해 닌텐도가 요구한 일억 삼천오백만 엔에서 실부담에 해당하는 칠천육백사십육만 엔을 닌텐도에 지급해야 했죠. 이로 인해 그는 큰 타격을 받았으며 이후 소송을 피하려고 후속작인 베르윅 사가에선 소송에서 쟁점이 된 부분을 모두 버리고 말았지만 닌텐도는 이 게임의 발매를 노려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의 최신작 파이어 엠블렘 창염의 궤적을 발매합니다. 닌텐도의 주특기 중 하나는 경쟁사의 발매일에 맞춰 신제품을 발매하는 거거든요. 닌텐도를 퇴사한 요코이 군페이가 반다이에서 원더스완을 발매하자 자사의 게임보이 컬러의 가격을 팔천팔백 엔에서 오천오백 엔으로 낮춰버렸고 후속기로 원더스완 컬러 발매하자 석 달 후에 자사의 최신 게임기인 게임보이 어드밴스드를 발매하죠. 이건 대기업의 힘으로 시장을 견제한다고도 볼 수 있지만 실제로 이때 신제품을 내지 않으면 브랜드에 휘말려서 닌텐도 게임보이의 아버지가 낸 게임기라는 브랜드에 휘말려서 닌텐도가 피해를 볼 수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라 파이어 엠블렘의 아버지의 신작이 나올 때 진짜 파이어 엠블렘을 내놓지 않으면 파이어 엠블렘의 브랜드가 카가 쇼조의 신작 홍보에 도움을 줬겠죠. 여하튼 닌텐도의 의도대로 베르위크 사가는 덤핑이 되어버렸고 카가 쇼조는 개발자로서의 커리어가 사실상 끝나버렸습니다. 현재 그는 베스페리아 사가란 게임을 무료로 공개하면서 게임에 대한 열정만 보이는 상황이죠. 이 소송은 이후 게임 업계에 중요한 메시지가 되는데요. 내부 기획서를 빼서 다른 게임을 만들어도 재판에선 지지 않지만 부정경쟁방지법에선 패소한다. 그래서 그런지 카가의 몰락 이후에는 개발자만 빼와서 히트작과 비슷한 게임을 만드는 일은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참 신기한 게 있는데요. 게임을 해보지 않은 사람도 마리오는 다 알아요. 그리고 설령 게임을 해도 자기가 관심 없는 장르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신기하게도 마리오 카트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못 봤습니다. 당연히 마리오 카트도 소송에 휘말렸는데요. 이게 일명 마리카 재판입니다. 마리카 재판은 이천십칠 년 닌텐도가 공도 카트를 운영하는 주식회사인 마리카, 주식회사 마리카를 제소한 사건입니다. 이유는 마리카의 회사명이 마리오 카트를 연상케 한다는 것 또는 마리오의 코스튬을 유상대여하는 행위가 부정경쟁방지법 위반이나 저작권 침해라고 해서 서비스 금지와 손해배상으로 오천만 원을 청구한 것인데요. 역시 저작권 침해는 인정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 년 부정경쟁방지법 위반으로 서비스의 금지와 오천만 원 전액의 손해배상 청구가 인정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마리카는 회사 이름을 바꿔야 했죠. 유리겔러 재판은 포켓몬 윤겔러 재판이라고도 하는데 초능력자 유리겔러가 이천 년에 닌텐도를 제소한 사건입니다. 한때 스푼을 휘게 하는 남자로 유명했던 유리겔러가 닌텐도의 게임 포켓몬스터에 등장하는 초능력 포켓몬 윤겔러가 자신의 이미지를 도용한다면서 손해배상을 청구한 거죠. 하지만 사태는 이후의 방향으로 흘러가는데 실은 포켓몬 윤겔라는 미국에선 카다브라라는 이름이었고 윤겔라라는 이름은 미국에선 사용되지 않았으니 소송을 제기한 미국 국내에서는 소송 요건조차 되지 않았던 거예요. 이는 변호사들이 세상 물정 모르는 유리겔러를 털어먹으려 한 사건이라 평가되며 당연히 미국 국내에서의 소송 요건을 충족하지 않기에 닌텐도가 승소했습니다. 다만 이때 닌텐도는 이후 일본 국내에서의 소송을 제기하지 않겠다는 합의하에 이후 포켓몬 프랜차이즈에서 윤겔러를 빼버리죠. 하지만 이후 반전이 발생하는데 유리겔러가 당시엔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면서 앞으로 나올 게임에 윤겔러를 내달라고 X에 올린 겁니다. 사실 소송을 안 걸었다면 윤겔러가 인기가 있고 이미지도 좋았으니 본인의 이미지도 덩달아 올라갔을 텐데 말이죠. 코로프라 재판은 이천십칠 년 닌텐도가 소셜게임 업체 코로프라를 제소한 사건입니다. 코로프라의 게임 흰고양이 프로젝트가 특허권을 침해했다고 건 것인데 당시 하얀 고양이 팬들은 닌텐도를 비난했지만 사실 여기엔 깊은 내막이 있었죠. 코로프라는 이천팔 년 설립 후 이천십팔 년까지 약 이백십억 건의 게임 관련 특허를 신청 및 보유하는데요. 이 회사는 특허를 권리를 위해 사용하는 게 아니라 비슷한 기술을 사용하는 회사에 소송을 걸어 거액의 로열티를 청구한 데 사용했어요. 게다가 소송이 길어지면 사용 기간 동안 매출이 늘어났다면서 배상 금액을 더 올리기도 했죠. 문제는 이 회사가 신청한 특허 중 여섯 개가 닌텐도의 것이었는데 닌텐도가 이걸 자사 게임에 쓰는 것을 눈 감아주는 상황에 이걸로 소송을 걸어 합의금까지 타먹은 거예요. 이후 코로프라는 자기가 한 대로 그대로 당하게 되죠. 닌텐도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요구한 배상금은 사십사억 엔이었으나 이천십팔 년엔 사십구억 오천만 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엔 구십육억 구천구백만 엔으로 늘어났죠.
이유는 당연히 소송기간 동안 매출 증가였습니다. 이 특허는 슈퍼마리오 육십사 디에스, 젤다의 전설, 몽환의 모래시계 등에 사용된 특허로 당시 닌텐도는 자사의 게임기로 게임을 내는 회사가 이 특허를 사용해도 별다른 터치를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걸 터치를 하면 디에스로 게임을 낼 회사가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줄어드니까요. 그런데 그런 기술을 엉뚱한 회사가 특허로 등록해서 소송을 걸어 합의금을 타먹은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이 회사들은 기술을 사용해서 닌텐도의 기기로 게임을 내지 못하겠죠. 결국 이천이십일 년 양사는 합의를 하게 되고 코로프라는 삼십삼억 엔의 합의금을 지급하면서 사건은 마무리되는데, 닌텐도는 자세한 화해 내용은 밝히지 않지만 당시에는 소송 당사자에게서 권리를 찾는 데 집중할 뿐 상대를 죽이진 않는 닌텐도의 성향이 영향을 주었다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앞에서 말한 이케가미처럼 말이죠. 닌텐도의 지적재산부는 최강이라 불립니다. 왜냐면 소송에서 진 적이 없거든요. 물론 완전 승소라는 경우는 생각보다 없어서 보도자료를 잘 소문받다는 인상도 주긴 합니다만, 애초에 승소가 가능한 이유는 내부의 모니터링 체계, 이 내용을 변호사, 변리사와 상담하여 처리하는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이겠죠. 닌텐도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게임 전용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액세서리의 매출이 기업 전체의 약 구십육 점 육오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이 회사는 이를 위해서 서비스 시작부터 다양한 각도 내에서의 분쟁 사례도 검토한다고 하네요. 이 회사는 왜 이렇게까지 이를 깐깐하게 처리할까요? 이유는 동키콩의 교훈이죠. 법률적인 리스크로 인해 비즈니스 기회를 잃어버릴 뻔했던 교훈. 아마 그때 상대방이 정당한 권리를 갖고 있었으면 닌텐도는 미국에서 성장하지 못했을 겁니다. 적어도 지금까지 닌텐도는 특허를 바탕으로 합의금을 타먹지는 않아요. 심지어 경쟁사가 특허를 쓰고 싶다고 해도 조건부로 허용해주는 관용까지 보이죠. 적을 만들면 살아남을 수 없던 교토 기업다운 처세긴 합니다. 이렇듯 닌텐도의 소송이 관련 업계, 학계에서 모범으로 꼽히는 이유는 시장을 위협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권리, 사업을 방어하는 데만 사용한다는 데 있죠. 물론 드러나지 않은 소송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현재 검색되는 소송 결과를 보면 만약 그 소송을 하지 않았다면 닌텐도의 권리나 사업을 빼앗길 만한 소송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그들이 최강이라 불리는 이유는 당연한 권리를 위해서 철저히 준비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